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랜 뉴스 시작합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삼십팔 주년을 맞아 광주시와 달빛동맹을 맺고 있는 대구시의 대표단이 광주를 찾았습니다. 광주시는 오늘 김승수 대구시장 권한대행 등 대구시 대표단 삼십여 명이 광주를 방문해 오일팔 민주화운동 제삼십팔 주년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양 도시 대표단의 민주항쟁 기념식 교차 참석은 지난 이천십삼 년 삼월 대구시와 광주시가 영호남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달빛 동맹 협약을 체결한 이후 정례화됐습니다. 대구시 대표단은 오일팔 삼십팔 주년 기념식에 이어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앞 민주의 종각에서 이낙연 국무총리 등과 함께 민주의 종을 타종했습니다. 강원도 내 열악한 노동 환경에 대응하기 위한 강원도 일자리 공제조합이 지난 십칠 일 공식 출범했습니다. 강원도는 이날 춘천시 베어스 호텔에서 창립 이사회 및 조합원 총회를 갖고 주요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이날 강원도형 일자리 안심공제에 가입한 근로자 조합원 이천오백칠십삼 명을 승인하고 신규 이사 선임 등이 진행됐습니다. 공제조합은 낮은 임금으로 인해 잦은 이직과 핵심 인력 유출에 따른 경영 악화 등을 해소하기 위해 노사민정이 힘을 모아 만들었습니다. 고려대 세종캠퍼스가 최근 신설한 대학 일자리센터가 십오 일 개소식과 함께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고려대는 고용노동부가 주관한 올해 대학 일자리센터 사업 수행기관으로 선정되면서 센터를 설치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정부와 세종시 보조금 등 매년 이억 원을 들여 학생들의 취업과 창업을 지원하게 됩니다. 내년에는 세종학술정보원 일 층에서 문화스포츠관으로 이전해 시설 규모가 커집니다. 인천광역시는 지난 십칠 일 복합재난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이천십팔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긴급구조 종합훈련과 병행하여 실시했습니다. 이날 훈련은 인천에서 발생한 규모 오 점 팔의 강진으로 인한 가스시설 파손 등을 가정했습니다. 복합재난 발생 시 유관기관 협력체계 구축, 초기 대응 및 긴급 복구 등 총력 대응체제 점검에 중점을 둔 재난 대비 종합훈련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훈련 진행은 인천기지본부 자체 소방대의 초기 진화활동을 시작으로 소방본부 긴급구조 통제단 가동, 유관기관 합동 재난현장 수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서울시가 오는 이십 일까지 강동구 일자산 자연공원에서 씨 뿌리는 도시농업, 피어나는 일자리를 주제로 도시농업 박람회를 진행합니다. 이번 박람회는 자치구와 서울시의 첫 공동 개최로 진행돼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또 도시농업 학업빌리지, 일자리 그린웨이 등의 다섯 개의 큰 카테고리로 나누어 누구나 즐겁게 도시농업을 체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전국 최초로 개장된 일자산 자연공원 내 도시농업공원에서 진행되는 도시농업 팝업빌리지에는 도시농업의 다양한 정보가 교류되는 축제마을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경기도가 지난 십오일 광교 경기문화창조허브에서 가상 증강현실 스타트업의 역량을 살펴보고 새로운 스타트업을 선발하는 이천십팔 브이알 에이알 위크가 열렸습니다. 데모데이와 해외 진출 지원 사업에 선정된 스타트업들을 소개하는 브이알, 에이알 글로벌 개척단 출정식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앞으로도 엔알피 삼 기 선발을 위한 브이알, 에이알 창조 오디션과 글로벌 진출을 위한 출정식 등 스타트업 지원을 위한 행사는 꾸준히 이어집니다. 전라북도가 금융소외계층에게 채무조정 및 재무상담, 복지서비스 연계 등 서민금융복지서비스 지원에 앞장섭니다. 전북도는 십육일 송하진 전라북도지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라북도 서민금융복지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전라북도 서민금융복지센터는 전북신용보증재단과 위수탁 협약을 통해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삼 년간 운영됩니다. 또한 센터는 전북 도내 서민금융 관련 센터 이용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시군별 주 일 회 찾아가는 서민금융복지센터를 운영합니다. 충청남도가 도내 발전 삼 사와 상생발전 업무 협약을 맺고 대기질 개선을 통한 지속가능한 상생발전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화력발전소에서 배출되는 미세먼지가 도민 건강과 환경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인식을 개선하고 대기오염물질 배출 줄이기에 공동으로 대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앞으로 도와 발전 삼 사는 대기오염물질 배출량 감축과 화력발전소 주변 대기 측정망 통합 운영에 힘을 모으게 됩니다. 대구광역시 실험동물자원은행이 십칠일 대구경북 첨단의료복합단지에서 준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대구경북 첨단의료복합단지 내 실험동물센터 옆에 준공된 실험동물자원은행은 자원보관실과 분양상담실 등을 포함해 총 십사 실로 건축됐습니다. 이 은행은 신약개발 등 식의약품의 안전성 향상을 위해 국산 실험동물 모체 자원의 보존을 비롯해 연구자들에게 실험동물 자원의 분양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오늘의 브리핑 뉴스입니다. 환경부가 재활용이 잘 될 수 있도록 국민들의 아이디어를 모아 분리배출 요령 개선안을 유월 중으로 발표합니다. 국민은 알기 쉽게 재활용은 잘 되기를 목표로 분리배출 방법을 개선하는데요. 또한 오는 이십삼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내가 만드는 분리배출 방법을 주제로 행사를 진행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질의응답이 가능한 행사를 펼칩니다. 서울시가 움직이는 놀이터 사업을 총 열다섯 개 놀이터에 서른다섯 명의 놀이터 활동가를 배치합니다. 시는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즐겁고 안전하게 놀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놀이터가 지역의 커뮤니티 장소로 발돋움하는 데 기여하고자 시행하는데요. 놀이터 활동가는 오월 셋째 주부터 칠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삼십육 주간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까지 놀이터에서 활동하며 활동요일은 놀이터마다 다릅니다. 이들은 놀이시설 점검 및 놀이터가 어린이들의 공간으로 활성화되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대전 지역 과수농원에 갈색 날개 매미충과 미국 선녀벌레 등 돌발 해충 피해가 발생해 과수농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들 돌발 해충은 주로 목본류에서 성충과 애벌레가 식물의 즙액을 빨아 수세를 약화시키고 배설물에 의해 그을음 증상을 만들어 상품성을 떨어뜨리는데요. 특히 식물과 식물 사이를 톡톡 튀어다녀 방제가 어려운 편이라 악충 발생이 많은 오월 중순부터 방제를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강원도 강릉시는 보건소와 의료기관이 손을 잡고 노인 결핵 발생 줄이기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강릉시 보건소는 지역 내 네 개 의료기관과 최근 노인 결핵검진 시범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번 협약에 따라 노인들의 결핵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가 가능해져 결핵에 대한 인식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행정안전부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연등과 촛불 등 화기 취금이 들면서 국민들에게 화재 발생에 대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사찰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이백육십이 건이며 열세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했는데요. 발생 원인을 살펴보면 불씨, 불꽃 방치 등 부주의가 삼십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전기 접촉 불량이나 열화 등으로 인한 전기적 요인이 이십칠 퍼센트나 발생했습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